하나님을 모른다고 주장하는 자들의 핑계는 성립되지 않는다. 칼뱅은 1권 3장에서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을 모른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변명의 여지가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분의 존재를 모든 곳에서 명확히 드러내셨기 때문이에요. 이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자연과 창조 세계를 통해 자신을 어떻게 나타내셨는지, 그리고 왜 사람들이 그것을 외면하려 하는지를 다룹니다. 자연은 하나님의 거울이다. 자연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태양, 별, 하늘, 산, 바다. 이 모든 것이 얼마나 정교하고 아름답게 이루어져 있나요? 칼뱅은 이런 자연의 모든 것이 하나님을 드러내는 거울과 같다고 말해요. 사람은 자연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나뭇잎 한 장의 구조를 봐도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을 느낄 수 있잖아요. 왜 사람들은 하나님을 보지 못할까? 그런데 문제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지 않으려 한다는 거예요. 칼뱅은 사람들이 죄로 인해 마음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의 증거를 무시한다고 지적해요. 예를 들어 우리는 종종 자연을 보면서 감탄하지만 그 감탄의 대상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외면하죠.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책임지고 싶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증거는 모든 곳에 있다. 칼뱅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신 증거가 너무나 명확해서 변명의 여지가 없다고 강조합니다. 단순히 하늘의 별과 같은 자연만이 아니라 인간의 이성과 양심도 하나님의 존재를 증언하고 있어요. 우리가 옳고 그름을 느끼고 선을 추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흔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모른다고 하는 건 사실 진실을 외면하는 행위라는 겁니다. 우상 숭배는 하나님의 진리를 왜곡한 결과. 칼뱅은 또 하나의 흥미로운 점을 지적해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부정하거나 왜곡해서 다른 우상을 섬기게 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금이나 나무로 신상을 만들어 섬기는 이유는 하나님에 대한 본능적 인식을 왜곡한 결과라는 겁니다. 이런 우상 숭배는 사람들이 참된 하나님을 알기보다 자기 욕망과 상상 속의 신을 따르려는 시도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하나님을 모른다는 핑계는 불가능하다. 결론적으로 칼뱅은 하나님께서 모든 곳에 분명히 자신을 나타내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른다는 핑계는 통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자연, 이성, 그리고 인간 내면의 양심 모두가 하나님을 증언하고 있어요. 따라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인정하기보다 자신의 죄를 숨기기 위해 의도적으로 눈을 감고 있는 것이라고 칼뱅은 주장합니다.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 이 장에서 칼뱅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주변 어디에나 계십니다. 우리가 그분을 보지 않으려는 이유는 우리의 완악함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자연을 통해, 우리의 양심을 통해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 이제는 우리가 눈을 들어 그분을 바라볼 차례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분을 찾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